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쿨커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어쩌다 보니까 유튜브 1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요. 제 1주년 기념 느낌으로 작년 2022년 10월 25일에 업로드했던 제 첫 번째 영상을 이거를 리뷰하는 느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드디어 1년 전 one year ago 이렇게 써있죠. 첫 영상이라고 태그까지 해놨네 내가 1년 전에. 지금 이거 바로 한번 10분 30초짜리 영상을 리뷰하면서 제가 중간중간에 좀 한번 감상평을 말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Let's go! 봐볼게요 한번. 1년 전에 나 어떤 식으로 얘기했나 모르겠다.
어? 야, 헤드 one tap 뭐야? 다음 라운드 무조건 프렌즈 또 써야 되는데 이러면. 이렇게 놔줘 제발. 나 진화하고 싶어. 테이라, 나 진화시켜줘. 다음 스팅어. 아! 어! 안 돼! 또 이렇게 못 땄어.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쿨커피입니다. 지금 이게 첫 영상이기도 하고 뭐 인사도 드려야 하는데 좀 제가 좀 많이 부끄러워서 뭐 일단 바로 넘어가고 컨텐츠 설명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랜덤 릴레이 총기라는 제가 직접 지은 녀석인데 총기류의 개수를 의미합니다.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이 보조무기, 기관단총, 소총, 저격소총, 기관총 총 6가지의 총기류가 있는데 저는 이 총기 카테고리를 이용해서 랜덤으로 무기를 최소 1kill은 따야 넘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.
야, 근데 편집에 엄청 공들였다 이때.
예를 들어 제가 첫 번째 보조무기로 쇼티가 걸렸다.
와, 야, 뭐야?
근데 2라운드 동안 kill을 못했다.
너 누구야?
빵kill이다. 그럼 3라운드에도 무조건 쇼티를 계속 들어야 한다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최소 1kill씩 따면서 다음 총기로 넘어가 바로 다시 첫 번째 총기로 넘어가는 것이 아닌 제가 쓰고 싶은 총기를 아무거나 쓸 수 있는 룰입니다.
이 새끼 편집 왜 이렇게 열심히 했지?
이걸 7번째 golden round라 부르겠습니다.
근데 얘 말투 봐봐. 내가 말투 표현해볼게. 잘 봐봐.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쿨커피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랜덤 릴레이 총기라는 컨텐츠입니다. 발로란트에는 총 6가지의 총기가 있죠. 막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잖아. <laughs> 한 대 쳐버리고 싶어 지금. 약간 좀 말하는 게 좀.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몇 주 몇 달 걸린 것 같잖아요. 제가 이때 1일 1영상이었어요 이때. 그러니까 이거 다 하루컷이 하루컷. 왜 지금보다 더 잘하는 것 같지?
There. There.
오, recon 부실 줄도 알아?
애매해. 아, 씨발.
뭐야?
잠깐만.
There.
어? 야, 헤드 one tap 뭐야? 다음 라운드 무조건 프렌즈 또 써야 되는데 이러면.
병신.
아, 차라리 져라.
거기서 눈총을 왜 써, 이 미친놈아!
야, 져서 차라리 saving하자. 아, 안 돼. 얘나 내가 따야 돼.
나던가?
안 돼! 안 돼! 나 프렌즈 또 써야 된다고, 이 새끼들아. 이게 맞아. 아, 나 프렌즈 또 써야 되는데, 이러면? 아, 좆됐다.
이때도 지읒됐다라는 말은 쓰긴 썼구나.
그치. 아, 저 1kill 안 주네.
첫 영상인데.
내가 너 나 진화하고 싶어! 테이라! 나 진화시켜줘. 아, 돈이 다 씨. 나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가고 있어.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이거 지금. 내 프렌즈를 지금 여기까지 써야 돼? 애들한테 개민폐인데, 이거? 아, 이거 진짜 랭크 아니길 잘했다.
레이나로 빵kill 받고 있네.
이거 랭크하면 안 되겠다, 이거 진짜. 이겨도 문제야.
이 새끼 레이나로 빵kill 받고 있어요.
아, 야, 지금 빵kill이 실화냐?
레이나로 빵kill 받고 있어, 이 새끼.
비다, 비다.
이거 못 따, 이거 못 따, 이거 못 따.
안 돼!
못 딴다 그랬지, 내가. 내가 못 딴다 그랬지, 이거.
또 이렇게 못 땄어.
이때 좀 허접하지 않았을까, 내가? 오.
다음 뭐야? 다음, 오, 대음 내가 봤을 때는, 아, 마샬 들자.
아싸, nice! 이렇게 바로 땄다.
야, 씨발. 야, 방금 탄 튄 거 뭐야?
Nice. 좋았어. 나쁘지 않아. 프렌즈에서 헤매긴 했는데 나쁘지 않았어.
방금 탄 튄 거 뭐야, 미친. 내가 좀 많이 잔잔바리하다.
내가 깨졌다?
뭐지?
고마워해라. 무조건 있다.
얘가 너무 잔잔바리한데? 뭐해, 병.
아싸. 오케이, nice. 근데 순조롭게 지금 kill 따고 있어.
웬일?
1kill씩.
이 미친놈. <coughs> 아니, 밴달을 왜 그렇게 써?
전진, 전진, 전진. Nice. GG. 개빡세다. 와, 진짜 너무 빡세다. 나 제일 kill. 와, 근데 꼴찌가 아니네? 와, 근데 꼴찌는 아니다. 이게 뭐, 지도, 야, 체임버 차이가 더 심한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난 얘랑 한 40점 차인데.
오케이. 감상평을 일단 얘기해보자면은 편집을 그래도 좀 공들이긴 했어. 그러니까 폰트 같은 거 좀 어색한 게 있는데 위치라든가. 근데 그래도 좀 편집 공들여서 한 건 나쁘지 않았고, 근데 애가 나는 이때 좀 이게 재밌게 말한 줄 알았어. 이런 거 있잖아. 테이라 진화하고 싶어. 난 근데 지금 막상 들어보니까 많이 좀 영상이 좀 생각보다 좀 잔잔바리다 이게. 와, 1화부터 거의 3년 된 유튜버 같네요. 그래도 첫 영상 치고는 quality 높다고 해주시는 거 보면은 못 만든 건 아닌 것 같네요. 일단 좀 뿌듯합니다. 그래, 커피야. 1년 전에 랜덤으로 뽑은 총기만 사용해야 하는 복불복 컨텐츠를 올린 1년 전에 커피야, 지금 너는 일단은 13,900명이라는 구독자가 생겼단다. 알겠니? 구독자가 0명이었지 이 영상 올렸을 때. 그래도 너는 지금 13,900명이라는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단다. 그러니까 넌 잘했어. 너의 첫 영상이 솔직히 유튜브에 큰 그걸 했다. 공을 했다. 보통 첫 영상에 12,000 view 안 찍히거든요, 원래. 잘했다. 수고했어. 1년 전에, 따봉 이게. 1년 전에 쿨커피 수고했다. 근데 마이크 세팅이라든가 말하는 법이라든가 좀 진지하게 연습 좀 하지 그랬니. 진짜 걔 어눌해가지고 내가 할 말이 없다. 끝.